어느 다섯 아들을 둔 엄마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낳을 때마다 너무나 고통스럽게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로 끝나지 않고 다섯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엄마는요, 그 낳았던 그 고통에 대해서 언젠가는 가족들이 좀 알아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 갔다 온 초등학교 삼 학년 둘째 아들이 학교 수업 시간에 그 아기를 낳는 그러한 그 비디오를 봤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들은요, 아기를 낳는 여자가 너무나 괴로워하는 그 모습에 어, 보았다는 그런 말을 엄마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엄마는요, 야, 엄마가 자기를 낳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제 좀 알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묻습니다. 아들아, 그거 보았더니 어떤 생각이 들었니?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아들은요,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엄마, 우리 아빠가 너무 불쌍해. 엄마가 의외란 듯 다시 묻습니다. 왜? 아들이 대답합니다. 아빠가 그런 모습을 다섯 번이나 봐야 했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아빠가 불쌍한지 모르겠어. 아들 없는 제가 볼 때 역시 모든 아들은 아빠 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자신만의 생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누군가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힘들고 고생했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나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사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운해하며 그리고 섭섭한 마음과 오해가 쌓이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먼저 예수님의 탄생이 여러분에게 큰 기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이며 더불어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기쁨과 감격의 시간을 돌아보게 됩니다. 생각지 못한 기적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난 한 해 동안 내 생각과 다르게 가정과 직장 또는 사업장에서 오해나 크고 작은 갈등으로 힘들었던 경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여전히 그런 시간 속을 걷고 계신 분도 이 자리에 분명 계실 것입니다. 심지어 그런 힘겨운 경험 속에서 순간 이 자리를 잠시 벗어나고 싶다는 그러한 마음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먼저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모든 아픔과 슬픔이 치유되어지며 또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어떻게 이천십육 년을 기쁨으로 마무리하며 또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십칠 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맞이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과 또 우리의 모습과 비교하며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천 년 전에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도요, 오늘날과 같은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민족적으로나 개인적으로 더 이상 기대와 소망을 상실했던 시대였습니다. 아니, 신앙적으로도 영적 고갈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유대 땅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의 소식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동방박사들의 예수님을 향했던 그 방문은 당시 헤롯왕과 그리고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과 뿐만 아니라 동방박사 자신들의 그 일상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계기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절망에서 소망으로, 또 불행에서 행복으로, 낙심에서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더불어 여러분의 인생이 어제보다 오늘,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지는 그러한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요, 소망이 없고 가치 없던 인생에서 이제는 가치 있으며 소망 있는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러한 답답한 대한민국의 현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을 확인하며 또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더불어 이천십육 년 이, 어, 이천십육 번째에 이러한 맞이하는 이 성탄의 이 아침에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비타민에 대한 긍정적인 소개로 많은 분들이 다양한 비타민을 복용합니다. 어떤 의사는요, 어린 시절부터 꾸준하게 비타민을 잘 먹으면은 평생 보약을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좋은 그러한 보양식이 비타민이라고 주장합니다. 저도 미국에 있을 때 비타민 예찬, 예찬론을 주장하는 한 의사분을 통해서 지금도 아침마다 비타민을 꾸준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비타민이나 어떤 보약보다도 더 좋은 명약 두 가지를 이 시간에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예배 시간에 약장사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순간 한번 약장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약은 바로 구약과 신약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매일 복용하시면요, 육신의 그 건강뿐만 아니라 영혼의 건강까지 우리가 그 건강이, 건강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이 도대체 뭡니까? 궁금하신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요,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집니다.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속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신약은 예수님 오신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말씀입니다. 이처럼 성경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경의 약속들에는요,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우리는요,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구원하시며 축복하며 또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 약속의 축복이 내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믿어야만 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도요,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굳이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앞에 자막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축복의 인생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고 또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동방박사들이 헤롯 왕의 궁궐로 찾아갑니다. 동방박사들은 멀리 밤하늘의 별을 보고 지금 유대 땅끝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유대 땅에 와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지금 그들이 헤롯에게 물었을 때에 헤롯 왕과 예루살렘 성 안에 큰 소동이 나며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기쁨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헤롯 왕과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이천 년 전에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는요, 어둠과 혼돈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스스로 생각할 때 그들이 작은 국가였지만은 결코 망하지 않는 나라라고 여겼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이며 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에 멸망당합니다. 이후 여러 번 독립을 시도했지만요, 실패했습니다. 이제는 로마 제국에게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배경에서 이천 년 전의 이스라엘은요, 오직 절망뿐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렸다라고 여겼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믿지 못했으며 이미 그 약속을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이방인 동방박사들은 메시아의 예언을 믿었고 예루살렘까지 그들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찾아온 동방박사들은 헤롯에게 지금 메시아, 즉 왕자의 탄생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순간 헤롯 군과 예루살렘에 이제 그 소문으로 인해서 큰 난리가 일어납니다. 헤롯은요, 당시 이스라엘 안에 있던 모든 성경 박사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는 메시아에 대해서 묻게 됩니다. 그들의 대답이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 당시의 성경 박사들과 종교 지도, 지도자들은요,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어디서 태어나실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다고 반드시 믿지는 않습니다. 또 반대로 모른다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본문의 동방 박사는요, 몰랐지만 믿었고요. 또 이스라엘의 성경 박사들은 알았지만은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분명 지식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더 많이 말씀을 알기 위해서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더불어 믿어야 합니다. 심지어 내가 모르고 때로는 내 지식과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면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달라고 여러분 간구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믿어야 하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제 다시 오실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이라는 이 답답한 삶의 현장에서도요, 분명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믿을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뿐 아니라 이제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성탄절이란 의미는요, 거룩한 탄생을 의미합니다. 성탄절이 되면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기뻐합니다. 물론 노는 날이기 때문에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성탄절에 가장 기뻐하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은 교회보다 백화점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보다 먼저 추리를 장식하고요, 교회보다 먼저 캐롤을 연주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백화점에 가면요, 종종 대형교회에 와 있는 듯한 그러한 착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 성탄절은요, 우리 성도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 것이 바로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더불어 그 약속을 이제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은 기다림의 연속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강영미 시인의 기다림이라는 이러한 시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다림이 필요하리라. 사랑하는 사람의 전화를, 버스가 올 시간을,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목적지에 도착하기를, 파란 불로 바뀌기를, 따뜻한 커피가 나오기를, 밤이 오고 아침이 될 때까지, 또 내일이 올 때까지, 내년이 될 때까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기다림의 연속이, 연속이다. 이 시가 공감되는 이유는요, 정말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도요, 멀리는 이천십칠 년을 새롭게 기대하며 기다리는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 짧게는요, 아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저의 설교가 언제쯤 끝날 것인가 하는 기다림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요, 희망을 가지면은 우리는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소망도요, 기대가 없으면은 기다릴 수 없는 것이 또한 인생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심지어 종교적으로 모두 어둠의 시기였습니다. 어느 것 하나 빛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가난과 기근으로 모두가 다 고통당하는 시대였습니다. 또 사회와 정치적으로는 로마라는 거대한 이방의 제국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며 또 다스렸던 시대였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 왕궁에는요, 이스라엘인이 아니며 다윗 후손도 아니었던 에돔 족속이었던 헤롯이 이 로마의 힘을 이용해서 왕으로 등극했던 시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암흑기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는 사백 년이 넘는 동안에 그 어떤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셨으며 또 어떤 말씀도 친히 하지 않으셨던 그러한 말씀에 사라졌던 시대였기도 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잊어버렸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어떤 기대도 소망도 없던 이 시대가 바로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 땅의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소망도 기대도 없었기 때문에 어떤 기다림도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믿음이 중요하냐면요, 믿음이 없으면요, 믿음이 있으면은 믿기 때문에 소망이 생기고 또 미래를 기대하게 됩니다. 또 약속을 기대하면요, 힘들어도 그 끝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믿지 못했기 때문에 기대도 없었고 기다리지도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잊지도 버리지도 아니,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구약의 약속처럼 예수님을 보내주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의 고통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가장 어두운 때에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 그 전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 가장 어두운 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또한 다시 오심을 우리에게 약속하며 기다릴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으며 우리가 기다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피곤하고 고달플지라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기다릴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요, 기다림은 힘들지만은 유익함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 안에서 기다림은 결코 어느 것도 무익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기다리는 모든 것은 목적이 있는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길 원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천 년 전의 이스라엘의 이 암흑기가 어찌 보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의 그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주님을 향한 기다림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의 주님 때문에 우리는 기대하며 여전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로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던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오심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장 마지막 끝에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은요, 우리에게 그 기다림을 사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이것들을 증언하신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매 해마다 성, 성탄을 기다리게 됩니까? 이천 년 전에 이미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기 위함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축복과 소망의 기다림이 바로 오늘 성탄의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으시고 인생의 고난을 이겨내며 또 이겨, 이겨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손을 붙들고 일어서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손을 붙들고 일어서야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하며 또 절망 가운데 넘어지는 것을 보고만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약속만 하시고요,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으로 끝내지 아니하십니다. 아들 이삭에게 반복하셨습니다. 또 야곱에게 그 약속을 되풀이함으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요셉에게 그리고 다윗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번 약속하시면은 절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 약속을 잊어버릴까봐 우리를 위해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을 내밀어 주심으로 이루어지시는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손을 붙잡고 일어나야 됩니다. 동방박사들은 헤롯 궁전에 갔지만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는요, 헤롯이나 아니면은 성경 박사들의 어떤 도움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박사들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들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아멘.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의 소동 속에서 아무 소득 없이 포기하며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다시 별을 움직이게 하심으로 박사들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멈춰있는 순간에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다시 우리 인생을 간섭해 주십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분의 예비하신 장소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시간이 아무리 어둡고 힘겨울지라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붙잡으시며 또 기대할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결코 염려할 일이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나를 위해 오셨던 그 예수님 때문에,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소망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을 기다리며 그 인도하심 가운데 기쁨의 성탄을 또 맞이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